이거 까딱까딱 하는 거 보니까 이거 뭐 물었나 보네. 한번 걷어봐요. 지금 이제 입질이 없어 걷어봤더니 장어 한 마리 올라와요. 장어. 네? 안녕하세요, 돌망치입니다. 오늘부터 이제 지긋지긋한 장마철도 이제 끝나고 해서요. 이제 여기 강원도 고성에 있는 공현진 방파제 지금 오늘 출조를 하였는데요. 그래서 지금 한 달 보름 동안 지금 햇빛을 못 봤는데 오늘 지금 장마철이 끝나갖고 해를 보니까요, 기분이 상쾌하고 기분이 좋네요. 그래갖고 이쪽 공현진 방파제 포인트 확인 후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공현진 방파제 빨간 등대 안쪽으로 지금 들어왔고요. 이제 이쪽서부터 이제 포인트거든요. 여기서 이제 이쪽으로 이제 10시, 11시 방향이 이제 한 4m 정도 나오고요. 저기 입구서부터 이쪽에서는 한 수심이 별로 안 나오더라고요. 뭐 0.7m, 뭐 1m 이렇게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이쪽에는. 그래서 포인트가 이쪽에 여기 지금 쓰레기 있는데, 아, 여기 또 쓰레기 버리고 왔네. 쓰레기 있는 쪽에서 11시, 10시 방향으로 이쪽으로 치게 되면은 12시 방향으로 치게 되면 이쪽이 배다는 길이라 이쪽에서 치는 게 딱 좋을 것 같아요. 딱 파여 있네요, 여기 딱 수어 딱 할 수 있게끔. 그죠? 그리고 이쪽은 이제 공현진 해변이죠. 그리고 이제 7월 30일부터 이제 뭐 테트라포드 뭐 금지구역이라고 그래갖고, 근데 여기는 포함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여기는 공현진은요. 그래서 이제 낚시 채비하고 장비 준비해갖고 낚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캐스팅 준비 다 해갖고 지렁이 달아줬고요. 캐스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쪽에 지금 테트라가 길게 쌓여 있어서 제가 한번 두 번 정도 던져갖고 한번 수거를 해봤는데요. 걸림없이 잘 따라오네요. 여기 던져보는데 여기가 수심이 한 4m 정도 나와요, 여기가요. 근데 오늘 일정이 원래는 여기 공현진이 아니고 지금 가진항으로 가려고 했었는데, 가진항이 한 수심이 그래도 등대 쪽으로 해갖고 8m 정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장어도 잘 올라오고 조과도 좋고 해서 글로 가려고 했었는데 거기 갔는데 문이 잠겨 있는 거예요. 그래갖고 거기 어민분들한테 여쭤봤더니 여기 쓰레기, 지금 여기도 쓰레기가 지금 버려져 있는데 쓰레기를 너무 많이 버려갖고 여기 관리자분이 여기 거기 낚시 못하게 문을 잠가 두셨다 하더라고요. 가진항에서는 낚시는 이제 못할 것 같고요. 그래서 공현진으로 내려왔습니다. 그래갖고 캐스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서 저 앞쪽 바로 가드레일 앞쪽에서 자, 1, 2. 자, 잘 떨어졌네. 아, 있네. 풀어주고. 아, 가지항을 갔어야 되는데 텐션 좀 잡아줄게요. 잡아주고. 오늘 햇빛도 들고 해갖고 즐겁게 좀 낚시 좀 하려고 했더니요, 먹구름이 또 잔뜩 꼈네요. 또 비가 오려고. 아, 이거 기상예보를 믿을 수가 없어요. 믿을 수가. 어? 진짜 올 여름 진짜 장마 징글징글 합니다. 어?
캐스팅 하도록. 그만 와, 비 그만 와. 그만 와. 자, one, two. 징그럽다, 징그러. 두 대 다 이제 캐스팅 잘 해놨고요. 근데 지금 5시밖에 안 되는데 벌써 해가 지려고 하네요. 오늘 좀 늦잠 자갖고 늦게 왔더니 지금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네? 해가 지려고 그러죠? 구름이 껴서 그런 건지 해가 짧아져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요. 일단 입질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낮에는 입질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일단 저녁이나 돼야 지금 붕장어나 입질 올 것 같고요. 지금 이제 저녁이 되냐갖고 지금 테트라 넘어 다녀야 되는데 테트라 못 넘어 다녀갖고요. 이제 수동 릴로 바꿔줬고요. 그리고 캐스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녁 캐스팅. 이제 장어를 노려야 될 거예요. 장어. 네. 아, 밑걸림은 없는데 여기 앞에서 계속 걸려갖고 여기 앞에 테트라 앞으로 나가야 되는데 거둘 때 나가지 못하니까요. 자, 하나, 둘, 셋. 자, 던져. 던져갖고. 이거 까딱까딱 하는 거 보니까 뭐 물었나 본데 한번 걷어봐요. 지금 이제 입질이 없어 걷어봤더니 장어 한 마리 올라와요. 장어. 어? 장어가 그래도 좀 약간 현찮네요. 좀 사이즈가. 아우, 뭔가 어우, 사이즈가 너무 작으니까는 이거는 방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작아갖고. 아, 여기 공현진 여기 좀 조과가 별로 안 좋네 여기. 지금 장어 한 마리 지금 겨우 한 마리 올라왔네요. 가고 나중에 보자. 바이. 어우, 걸렸는데 이렇게 작은 씨알만 계속 올라오네 장어 여기도. 네, 붕장어 좀 사이즈 큰 게 나올 줄 알았는데 너무 잘 되네. 아니, 입질이 없어요. 입질이 너무 작으니까 입질도 없고 해갖고. 아, 오늘 바람도 많이 불고 오늘 해갖고 오늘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뒤집어졌어요 바람 불어.
그리고 공현진 방파제 원투 낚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한번 해주세요. 지금까지 돌망치TV였습니다.